이렇게 달리다가 F 누르면 사이드카 방출된다.
아, 진짜로?
어. 오, 씨발.
아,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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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 씨발 새끼들 저거. 내려 잡자.
아, 잡을까? 아, 저기 권총 낭비시킨
어.
에임사야.
다음에.
야, 뭐 사방에서 쏜다, 야.
개새끼들 잡으러 가자. 씨발 새끼들. 근데 나 떡배야.
언덕 위에 하나 있다. 언덕 위에.
어.
근데
여기 뛴다, 뛴다.
야, 밑에도 하나 있어.
나 떡배야.
뛴다, 뛴다.
어, 밑에부터 잡자. 어, 씨발 오른쪽 퍼졌는데? 개새끼 총 뭐야 너? 씨발 맞을 리가 없지 떡배인데. <laughs>
기절.
그래서
아, 형 좋겠다 AK.
언덕, 돌 뒤에 있나?
야, 저 새끼 AR이거든?
야, 쟤 죽여, 그냥.
저 나무 뒤에 있네.
정주야.
존나 안 맞네.
아니, 가서 죽여.
야, 나무 뒤에.
죽여서 총 뺏어서 나무 뒤에 쟤 조져.
총알 와, 이 새끼 구상 버려놓은 거 봐.
자, 기절.
쓰레기 같은 거.
아, AK 탄속, 씨발.
야, 차소리.
봤음.
바로 뒤.
나 죽나?
아, 총알이 없어. 씨발, 아껴야 돼. 야, 7탄 있으면 좀 챙겨와.
7탄? 7탄 없어.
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 셋 아니었어?
둘밖에 못 봤는데 나는.
야, 앞에.
뭐야, 내렸는데?
또 있네.
아, 씨발.
야, 쟤 샷건이다.
잡았어, 잡았어.
한 명 어딨어? 정주가 봤어?
어, 얘 아까 걔네.
티그시?
어,
티그시
다 잡아.
존나 못하네.
개새.
여기 한 스쿼드 왔다.
어디 Rstudio 쪽?
어.
기다려. 가는 중.
가방이 안 나와서 아무것도 못 먹네.
야, 이 집에 있거든? 이 새끼 맨손이네?
들어간다?
어, 들어와.
나 근데 조금 멀어 거리 봐. 어, 차 타고 온다. 아, 나 치였다, 씨발.
치였다고?
어.
아니,
하나 잡았어, 일단.
아, 이 새끼 나 죽일라 그래. 이거 찐막이지, 씨발.
어, 이리.
<laughs>
아, 총알 없다.
찐막, 찐찐막 남았어.
좆됐다.
내 찐막?
내 찐찐막?
레레 찐찐막. <laughs> 아, 밖에서 도라이 당했어, 씨발.
잡았어.
야, 어디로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아, 스발탱.
하, 정주, 씨. 뭐, 레찐막 이러더니 뭐, 씨발.